부동산 표시 광고 시 중개사무소 공지규정으로 사무소를 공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 좋은 매물을 찾아서 열심히 발품을 팔고 있는 황금빛세상티비의 공인중개사 가시아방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아름다운 에메랄드빛 귀덕리 바다와 한라산 조망이 가능하고 가성비가 좋은 토지로 귀덕리 토지 매물 현장입니다.
우선 해당 토지 위치는 귀덕리 바닷가에서 오백 미터에 위치한 토지로 도로 현황을 보면 삼 미터 도로인데 읍지역은 삼 미터라도 단독주택 건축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해당 토지는 이천백구 제곱미터로 평수로 육백삼십팔 평이라서 전원주택 한 채와 정원과 텃밭을 가꾸면서 제주바다와 한라산을 벗삼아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토지이용 계획은 자연녹지 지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 건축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기반시설은 오수관이 오십 미터 정도 인입해야 되지만 해당 토지가 구배가 낮아서 성토 후에 오수관을 연결해야 하는 토지입니다. 하지만 해당 지역은 자체 정화시설로 삼백 제곱미터 미만의 단독이나 일종 군생은 가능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묘일기가 있는데요. 묘는 이장을 했고 묘적개만 있는 상태입니다. 주변 입지도를 보면 해당 토지 근처에는 펜션과 전원주택이 즐비하고 기덕초등학교가 있어서 교육입지가 우수한 마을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료를 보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토지 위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귀덕리 바닷가인데요. 귀덕리 바닷가 앞에 있는 기덕 일, 이 교차로에서 남쪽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가시다 보면 수타 명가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해성아파트 가시다 보면 모이모이 펜션에서 좌회전하시면 해당 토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번에는 해당 토지를 중심으로 한 입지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해당 토지고요. 해당 토지 북쪽에는 모이모이 펜션이 있고요. 그리고 해당 토지 북쪽에는 해성아파트, 그 다음에 기덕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소개 매물 현황 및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넘버는 이공이일 다시 공공일삼 번입니다. 해당 토지의 주소지는 제주도 제주시 한림읍 귀덕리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이천백구 제곱미터, 평수로 육백삼십팔 평이 됩니다. 토지 지목은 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외지인분들은 제주도로 전입해야 매수가 가능한 토지입니다. 토지 이용계획을 보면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그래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 건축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개별 공시지가를 보면 칠만 사천 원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현재 개별 공시지가입니다. 다음은 기반시설인데요. 각종 기반시설이 오십 미터 인입이 필요한 지역인데요. 오수관은 구배가 안 맞아서 토지 성투에 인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해당 지역은 자체 오수시설로 삼백 제곱미터 미만의 단독주택과 일종 군생은 가능합니다. 부가사항입니다. 전원적인 풍경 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공간에 위치해 있고요. 묘일기는 묘는 이장을 했고 묘적개만 있는 상태입니다. 매매가는 후반부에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드론으로 촬영한 항공사진을 이용하여 해당 토지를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가 해당 토지인데요. 지금 해당 토지 경계선을 보시면 이렇게 초록색 선이 해당 토지 경계선입니다. 그리고 한쪽 구석에는 지금 묘가 있는 것이 확인되시죠. 지금 묘는 이장했고 묘적개만 있는 상태입니다. 도로 현황을 보시면 이쪽 앞에 도로는 지금 삼 미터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읍지역인 경우에는 삼 미터라도 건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해당 토지 옆에는 이쪽에는 이 차선 도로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이쪽에서 진입해서 일로 들어오시면 해당 토지에 진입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생생한 동영상으로 해당 토지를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지금 이쪽 앞에 도로에서 이렇게 이 도로로 가시면 해당 토지가 나오게 됩니다. 해당 토지 앞에 도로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해당 토지는 행정기관에 알아본 결과 삼 미터 정도가 된다 그럽니다. 그래서 읍지역 같은 경우에는 삼 미터도 건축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도로보다 약 일 미터 정도가 경사가 낮습니다. 그래서 건축할 때 이것을 감안해서 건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도로보다 경사가 낮은 토지라도 자체 오수시설로 건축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삼백 제곱미터 미만의 단독주택과 근린생활시설은 자체 오수시설로 건축이 가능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 구석에는 지금 묘 일기가 있는데요. 묘는 지금 이장해갖고 지금 묘적개만 있는 상태입니다. 멀리 한라산 배경이 보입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좋아서 한라산이 상당히 선명하게 보이네요. 해당 주택은 한라산 조망과 제주바다 조망이 가능한 위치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앞에 한라산 조망이 기가 막히게 잘 보이고 있고요. 주변에는 타운하우스들이 즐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전원주택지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토지 옆에 있는 펜션 모습인데요. 이렇게 삼 층 건물도 이렇게 지으면 앞에 바다 조망이 좋기 때문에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급매가로 여러분들께 해당 토지를 소개했는데요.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귀덕리 토지 매물 현장을 소개했는데요. 해당 토지 면적은 육백삼십팔 평으로 가성비가 좋은 평당 팔십오만 원 해서 매매가는 오억 사천만 원입니다. 여러분들의 빠른 판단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매물로 황금빛 세상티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귀덕리 토지의 드론 영상을 보시면서 인사를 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화면 왼쪽이 황금빛 세상에서 추천한 동영상이고요. 화면 오른쪽이 구독하기 버튼입니다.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